You can't get your wings out. Sick of living on the ground. Sleepwalking, waiting on a dream. Waiting on a dream. Tick tock, about to break free. Break free, break free. The sun will go away sometime. Sometime. Even when it gets gray, stay bright. Stay bright. You gotta know you're solid gold. You're solid gold. Yeah, you're solid gold.
Hello my friend. 안녕하세요. 오늘 놀랍게도 제주도 갔다 온 다음 날입니다. 제주도 갔다 온 날 저녁에 서산 형이 데리러 왔어요. 텐트 요거 텐트도 서울에서 살 겸 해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캠핑을. 오늘이 금요일이고요. 금, 토, 일 오전에까지 캠핑하고 일요일날 이제 또 그 보육원 봉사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겸사겸사 서산에 왔습니다. 아까 눈이 왔는데 또 갑자기 눈이 안 와요. 섭섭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오늘은 서산 형이랑 서산 형 친한 형님 한 분 있거든요. 이렇게 셋이 오랜만에 캠핑하려고 왔습니다. <laughs> 오늘 캠핑할 곳은 몽산포 오션 캠핑장입니다. 몽산포 오션 캠핑장. 두루루루루. 장박 하시는 분들 사이트가 저쪽인 것 같고, 지금 여기는 약간 프리 캠핑장 느낌? 잔디밭에. 오늘 사이트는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먹고 놀고 할 거고, 텐트, 백패킹용 텐트 여기 한 동, 두 동 한 다음에 여기서 취침하려고 제 개인 장비랑 다 가져왔거든요. 오늘 또 재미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야식맨.
봤다 문제 뭐. 아버지 눈 굴러가유.
아까 눈이 갑자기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다 눈밭이어서 눈사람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잘 보이나? 일단 혼자 이만큼 만들었거든요. 마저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1시 40분까지 만들고 잔 눈사람입니다. 저기 어제 만들다가 만 머리고요. <coughs> 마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제 눈이 너무 늦게 왔어요, 진짜. <coughs> 눈 더 안 오나? 좀 아쉬운데. <laughs> 아침 국물 라면.
이거 성냥을 넣으니까 고기서부터 이제 점점 불이 커지니까 여기 이중 이중 연소가.
그게 오래 걸리는구나.
왜 애들이 자꾸 얘기를 하고 있어. 담배 좀 피워.
뭐야?
하여튼 터는 거 좋아해요. 직원들은 붙잡고서 얘기를 하고.
아, 불 이쁘다. 장난 아닌디? 먼저. 갑자기 졸린데?
한숨 잘래? 한숨 자고.
어.
와장창 해야 정신 차리지.
상관없어.
어허.
무너져도 상관없어. 다시 일어나는 오뚜기.
너 오뚜기 아니야.
오뚜기 얘기하지 말어.
너 스토리와 오뚜기 아니야.
내 PTSD와 오뚜기 얘기하지 말어.
왜? 너 오뚜기 무대였지? 오뚜기 진라면. 진라면 많이 먹었겠다?
라면 같은 소리 하지 마.
전날 너무 많이 먹다.
오, 잘 쐈다이. 무게중심 잘 맞았다, 이제. 돌아왔네. 이야! <laughs> 간다, 민재!
졸라 높게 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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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민재야!
네.
좋아! 돌아간다! <laughs> 슈! 오.
<laughs> 형 머리 꽂을 뻔했어.
그러니까 조금만 안 틀렸으면. 간다, 민재!
컵라면?
어.
안 먹어요.
동영상이 시작되었어요.
왜냐면 또 이따가 분식 먹어야 되는데. 나는 뜨끈한 국밥이나 해장국 먹고 싶어.
어디 맛있냐?
해장국?
여기서 해먹는 건 끝이에요.
콩나물국밥 이런 거 먹고 싶어.
동영상이에요.
아침에 해장국 좋다, 해장국. 황태해장국. 찍고 있어?
네, 동영상.
나 삼촌 유튜버야.
콧구멍,
삼촌 유튜버야. 유튜버.
야, 형도 이거 고프로 있거든?
네.
쓸 줄은 몰라도 못 쓰겠다.
쓰지 마.
응?
나도 고프로.
응.
콧구멍. 다시.
어, 그만해. 응.
다 찍혔다.
응? 호두과자 다 먹었어?
아니야, 여기 있잖아.
어딨어?
오, 여기 있네.
야, 많이 먹었네, 그래도.
네. 쌌는데 횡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박스 버리고 여기다가.
어제 거의 없었어.
어?
밤에.
여기 있어, 호도, 호도.
미안.
많이 먹어야 돼?
살짝 이거 저기다 데필까?
대박 맛있네.
요.
안녕하세요.
저거 괜찮은데? 저대로 쓸걸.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또 이렇게 써먹네. 아니, 저거 에어프라이기 <laughs> 망.
저거? 아, 같아.
상품한 괜히.
짜잔.
네.
마티니 부르 누구 노래야?
트로트.
그러니까 누구 노래야?
그거 유튜브 그냥 미스터 뭐지?
아,
쇼미더 뽕짝?
아 그런 것처럼. 필러
그거야. 걔가 만든 거야.
그거 알아요? 지금 동영상 진행 중이에요.
괜찮아. 삼촌 거라서 지우면 그만이야. <laughs> 근데 이런 것도 추억이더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으러 다니는 거라서.
옛날에 영우랑 캠핑하던 거 이런 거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만할 때 잊혀졌던 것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니까 이런 거.
그러니까 보니까 생각이 또 나잖아요. 되게 그냥 생각만 하면 흐릿한데.
이랬지. 영우 앨범 만드는 걸 대신해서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그래서
뭐 해줘?
만든.
아니, 여기 않고 성우 형들.
왜? 나 알아도.
의자 접어서 저기도 의자가 있네.
이거 앉으세요.
아우, 커피 마셔야 되니까 앉아야 돼.
네. 형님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저기 거기 의자 위에 장갑 어디다 놨냐? 저 장갑 좀 줘.
왜?
형광장갑. 아니, 저거 형광장갑 좀 줘.
이거 의자. 아까 여기
아니, 이거 끊으려고 이제. 응? 응?
포도.
호두 과자 끊으려고. 하다!
<laughs> 조심해.
야, 뜨거워, 뜨거워.
비닐 내가 여기다 놔.
밑에. 응. 많이 안 뜨거워지긴 했어. 그래도 아까보다 한다.
아, 좀,
먹어.
야!
나도.
그래요? 나 저거는 따뜻한데? 아, 그러네.
나요, 여기다 놔요.
그냥 먹어요. 조금은 완전 차가운 거보단 낫잖아.
야, 그거.
그냥 여기다 놔.
아, 뜨거워!
<laughs> 그 뒤에가 뜨거운갑다. 뒤집어가지고 잠깐 올려놔. 이거 지금 올려.
오늘의 녹화는 여기까지.
아, 됐어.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사이트 정리 대충 다 했거든요. 근데 차가 방전됐어. <laughs> 그래서 지금 점프 기다려요. 점프. 눈사람도 많이 녹아버렸습니다. 춥긴 추운데.
센터 여기 뷔페 있어가지고 한식 뷔페 먹었습니다. 여기 숙박도 하고 수영도 하고 그런 센터로 만들었더라고요. 좋은 곳도 알아갑니다. 가족 단위로 오기 좋은 곳이래요. 네?
뭐예요?
애들이랑 애들 보고 있는데.
강아지.
뭔가 이번에는 집 떠나서 9박 10일 정도? 중간에 오긴 했지만 잠은 못 잤죠? 그래가지고 거의 9박 10일 정도 밖에 있어 봤는데, 와, 계속 밖에서 자니까 너무 피곤하네요. <laughs> 아무튼 이번 서산 여정도 여기서 끝입니다. Goodbye, my friend.